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읽은 이 마태복음 26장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가 멀어진 시점을 알게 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는 이 은혜의 자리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은혜의 자리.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잊지 말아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 은혜의 자리에 있다고 해서 그 은혜가 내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계속하여 말씀으로 듣고 있습니다. 예배당 안에서 예배의 자리에 있다고 해서 예배자가 되는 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기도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의 정욕과 사사로운 마음으로 흐트러짐 가운데 올리는 기도라면 그것도 또한 기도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그 말씀 자체가 우리의 삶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사모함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는 반드시 또한 그렇게 살아가려는 결단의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결단의 마음은 내가 선택하는 것으로 여길 수 있지만 그렇지 아니합니다. 바로 우리가 의지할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향해 있습니다. 우리의 창조주이신 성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며, 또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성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며, 또한 우리를 알고 깨닫게 하시며 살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바로 그 믿음이 삼위일체 신앙으로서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 가운데 나타난 이 가룟 유다. 여러분들 가룟 유다가 누군지 잘 아시죠? 은 30년, 30에 바로 예수님을 팔아넘긴 자입니다. 근데 이 가룟 유다가 과연 누구인가? 예수님께 가까운 자리에 있었던 제자다라는 겁니다. 3년 가까운 공생애 시간 동안에 바로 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짧다면 짧고 긴 시간일 수 있는 이 3년이라는 시간, 이동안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고 걸으며 또한 여러 가지 기적의 역사들을 보았고, 하나님 말씀인 바로 천국 복음에 대하여 들었던, 그리고 또한 가장 중요한 예수님의 사랑을 직접 받아 누렸던 이가 바로 또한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한 명이었던 가룟 유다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은혜 곁에 있었던 가룟 유다였지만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한 사람이 또한 가룟 유다, 아니 은혜를 거절하고 그 은혜를 버려버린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였다라는 겁니다. 가룟 유다의 이야기는 그저 예수님을 배반한 배신자의 이야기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은혜를 사모하지만 결국 은혜를 놓칠 수 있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해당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대목의 이야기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므로 가룟 유다의 이 삶을 통하여 우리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깊이 돌아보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유다는요, 처음부터 악한 사람은 아닙니다. 알고 계십니까? 성경 어디에도요, 가룟 유다가 처음부터 악했다라는 이야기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도 12제자를 부르실 때 가룟 유다를 제외시키지 않으시고 그 가운데 12제자 안에 가룟 유다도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가룟 유다도 처음에는 주님을 따르려고 했던 사람으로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도 마찬가지로 복음을 전파하는 현장 가운데 함께했고 귀신을 쫓아내는 가운데에도 함께 있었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런데 유다는 은혜의 자리에 함께 있었지만 그 자리에 제대로 서 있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무너져버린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듯이 그러므로 가룟 유다의 이러한 타락된 모습은 인간의 전적 부패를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동시적으로 하나님께서 주권 가운데에 악함조차도 선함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섭리 가운데에 나타나는 그 섭리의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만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무엇입니까? 은혜의 자리에서 은혜가 멀어진 시점을 알게 되다라는 제목이잖아요. 그럼 오늘 가룟 유다는 언제부터 은혜로부터 멀어졌는가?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지요. 그러므로 이 가룟 유다의 오늘 마태복음 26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들 자신이 아, 나는 가룟 유다 되고 싶지 않아요. 당연히 우리의 마음이죠. 하지만 가룟 유다가 어떻게 해서 은혜가 멀어지게 되었는지 그것을 똑똑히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혹여라도 은혜의 자리에 있지만 은혜를 누리지 못하거나 또한 은혜가 멀어지게 되는 일들이 있지는 않는지를 다시금 기억하고 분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사람은 어떠합니까? 이 가룟 유다의 삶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생각할 일들은 우리가 때마다 우리들 자신을 이야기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아, 언제부턴가 말씀을 읽어도 말씀을 들어도 또 기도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은 분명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기도를 해도 전혀 은혜가 안 되고 마음을 잡을 수가 없어요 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러한 일들은 저도 너무나도 많이 경험하는 일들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 은혜가 멀어진 시점이 언제부터일까요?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또 예배를 드려도 기도를 해도 예배를 드리는 건지 기도를 하고 있는 건지 저는 알지 못할 정도로 우왕좌왕하고 분별하지 못할 때, 그때가 과연 언제부터였는가? 오늘 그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이야기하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내용이 첫 번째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은혜보다는 자기 유익을 먼저 보게 되었을 때 그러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이 마태복음 26장의 이 말씀은 요한복음 12장에 나타난 말씀과 우리가 평행 구절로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사건의 이야기가 나타나 있다는 이야기죠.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으로 볼 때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식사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라는 이야기로 오늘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가 바로 베다니에 있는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볼 때 요한복음 12장에서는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사로와 그의 누이, 즉 거기에는 마리아가 예수님의 머리에 바로 향유를 붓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어찌되었건 중요한 한 여인이 지극히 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그것을 보고 분노하죠. 근데 이러한 모습 가운데 유다의 분노는 아마 우리가 짐작하기에도 더 컸다는 것은 중요한 사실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12장에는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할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 한 절만 놓고 볼 때 어떠합니까? 가룟 유다는 아, 그렇구나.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 가운데 주님의 온유와 겸손과 그 사랑을 본받아 그의 마음 가운데는 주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기 위한 경건한 마음과 경건한 삶이 함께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 그런데 이 말씀 이후에 나오는 요한복음 12장 6절의 말씀을 통하여 여지없이 가룟 유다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죠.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깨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라고 요한복음 12장에서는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도 그러한 의도를 가지고서 그러한 내용들을 가지고서 전개되어지는 말씀 가운데에 이제 14절의 말씀 이후에 나오는 대목을 통해서 예수님을 팔러 나아간 가룟 유다의 모습을 만나게 된다라는 거죠. 유다의 마음은 그러므로 우리가 볼 때 이미 예수님이 아니라 그 돈, 바로 물질, 재물에 마음을 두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라고 말하며 그 은혜를 보기보다는 오히려 그 가운데 나타나는 유익을 보게 된다면 이미 은혜를 놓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바로 그 모습이 오늘 가룟 유다의 모습 가운데 역력히 드러나 있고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는 그를 지칭하여 무엇이라? 예수를 팔아 넘길 자이기도 모자라 도둑이라라고 이미 칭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된다면 바로 은혜가 멀어지게 된 시점 가운데 핵심은 바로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되지 않은 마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수차례 경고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너희 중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그러면서 그러한 마음이 있는 자에 대하여 계속적으로 경고하셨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 그러한 마음을 마음에 품고 있는 자, 그렇게 되어질 자가 누구란 말입니까? 가룟 유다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다는 그 경고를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마음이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이 마음에 박혀지는 역사를 경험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은혜는 선포될 때에 자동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서조차도 우리는 우리의 심령을 열고 온전히 낮아진 자세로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대입되지 않으면 결코 그 말씀이 은혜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열린 심령으로 온전히 낮아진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함으로 받을 때에 그것이 바로 은혜로 우리들 가운데 임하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없다면 그것이야말로 유다의 길로 향하게 되어지는 가장 큰 위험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에게 계속적으로 그 주님의 사랑을 말씀하셨고 전하셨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아니 되지요. 예수님께서 계실 때 가룟 유다도 같은 자리에 누워 같이 식사했고 또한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손수 떡을 찢어서 입에 넣어주시기까지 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6절에 보면 예수께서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유다에게 주시니라고 말씀하셨죠. 이 당시 유대사회에서는요, 같은 그릇에 손을 넣는 것 이 자체는요, 그냥 단순한 의미가 아닙니다. 친밀한 관계가 아니면 결코 불가능한 일이더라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사실을 보게 되는 것이 우리의 주님 예수님께서는 마지막까지 가룟 유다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어떠합니까? 그 사랑을 받아 누릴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유는 마음이 닫혀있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마음이 닫혀있고 그가 보는 생각은 자기의 유익만을 추구하기 위한 그런 잘못된 범죄의 모습이 자리했기 때문이더라라는 겁니다. 이것이 결국은 은혜를 놓치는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은혜를 놓치는 마음 가운데는 자기 유익과 말씀을 듣지 아니함과 사랑을 받아도 그 사랑을 누리지 못하는 마음들이 결국에는 은혜를 놓치게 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시점이 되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은혜를 놓친 사람의 마지막은 과연 어떠할까요?
요한복음 13장의 말씀에 보면 유다가 그렇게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의 그 뒷모습은 어떠했느냐? 요한복음 13장 30절 말씀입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택하여 나간 길은 어떤 길이에요? 은혜의 길이 아니라 밤, 바로 어둠의 길이었다라는 거예요. 유다가 나간 뒤 밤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시간적인 개념, 근데 이것도 중요한 건 시간적인 개념의 밤의 의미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이 밤은 가룟 유다의 그때 그 당시 그 심정이요 영적인 암흑 상태에 빠져있는 영혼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 어둠은 유다가 택한 것이고 그 길의 끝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멸망으로 나아갔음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행전은 그러므로 유다의 죽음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25절의 말씀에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제 곳이 과연 어딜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해서 바로 가는 자리, 즉 자신의 죄가 이끄는 자리, 멸망의 자리임을 우리는 부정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큰 병을 가지고 우물에서 물을 떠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구멍난 바가지를 이용해서 물을 퍼담은 거예요. 물을 떠올려서 올라오는 동안이면 물이 다 새가지고는 물이 올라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병에다가 당연히 물을 담을 수가 없었죠. 그 바가지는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였지만 구멍이 있는 것을 차마 보지 못했던 것이에요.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본 한 사람이 말합니다. 그 바가지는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구멍이 나가지고 아무것도 담기지 않아요. 정신 차리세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오늘 이 시대 가룟 유다의 모습이 바로 구멍난 영혼과도 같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 할지라도, 기적의 역사를 본다 할지라도, 그 사랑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은혜가 그의 마음 가운데서 새어나갈 뿐 은혜가 담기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뭘까요? 그가 은혜를 사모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은혜를 담을 수 없는 상태였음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 은혜를 놓치지 말아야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첫 번째로 유다와 같이 가룟 유다처럼 그 은혜를 이용하는 모습이 있어서는 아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은혜는 목적이 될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이용해서 내 목적을 이루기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안에 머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이 결국은 믿음이요 신앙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즉시 순종하는 마음 가운데 아멘으로 화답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가룟 유다는 어떠했습니까? 수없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순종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결과 그 마음은 예수님을 파는 모습으로까지 나아가 더 강팍해졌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에서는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3장 15절 말씀, 성경에 이르렀을 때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완고하게 하는 것, 결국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듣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필요한 대로만 골라 듣는 모습으로, 그래서 말씀에 대해서 어떤 선을 긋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적인 우리의 주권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에 그 말씀에는 이유도 어떠한 변명도 없이 오직 순종밖에는 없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는 은혜를 사모해야 하지만 은혜를 사모하는 것은 마땅하나 그 가운데 그 은혜보다도 우리의 하나님 되시는 예수님을 더욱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은혜를 사모한다는 것은요, 어느 누구에게 말하더라도 마땅한 이야기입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것에서 욕하거나 그것은 아닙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은혜를 사모하는 것은 우리들의 마땅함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 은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의 구원자, 바로 우리 하나님 되시는 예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아니한 가운데, 그 관계가 확실하지 않는 가운데, 그 관계를 통하여 나타나는 바른 믿음이 있지 않는 가운데에는 결코 은혜조차도 사모할 수 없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늘 새롭게 하시고, 새롭게 하신 가운데 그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물밀듯이 흘러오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물밀듯이 흘러오는 그 은혜를 우리가 막지 아니하고 온전히 그 은혜를 성령의 감동하시는 역사 가운데 받아 누리며 오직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 가운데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혹시 내가 가룟 유다의 길을 걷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아유, 나랑은 상관없어요. 우리가 딱 단언하고 이야기해버리죠. 아니요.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도 그러한 죄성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은혜 곁에 있으면서 은혜를 놓치지 않는, 그러므로 그 은혜를 알고 그 은혜를 붙들으며 그 은혜 안에 머물게 되어지는 복된 성도, 바로 그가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